네, 오늘 안녕하세요. 덕후 선생입니다. 오늘, 오늘 어디 갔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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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 토이저러스 잠실점에 왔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너프걸 한번 보도록 하죠. 토이저러스 보도록 하죠. 빨리 가보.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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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가 안 보이죠? 토이저러스가, 토이저러스가 어디 있나? 어디 있을까요, 토이저러스가? 아, 세상에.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토이저러스가 어디 있을까? 토이저러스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자, 토이저러스 잠실점. 자, 세계 최대 규모라는데, 정말, 우리 정말. 아, 저기 보이네요. 잠실점 토이저러스가 보이네요, 딱. <coughs> 자, 짜잔! 토이저러스가 보이네요. 역시 제대로 찾아온 게 맞습니다. 어, 타임물 카드, 타임물 카드, 이렇게,
시월달에?
타임블라이스도, 어, 뭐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저의 목적은 이게 아니죠. 타임물 카드, 들, 이렇게, 어, 이렇게 전시하네. 이렇게, 너프걸이, 어, 저기 있네요, 너프걸. 너프걸이 저기 있네요. 음, 이렇게, 어디라서 보고. 보자. 아, 너프. 네, 물총. 새로 나온 모듈러스 시리즈. 뭐, 어떤 총인데? 뭐, 새로 나온 모듈러스 시리즈를 또 봤네요. 타이스트라이크. 어, 이것도 개머리판인 것 같은데. 개머리판. 이거 있는데. 자, 여기는 뭐, 사이클론 쇼크, 매그너스, 빅샷, 리틀레이터, 파이어 스트라이크, 스트롱, 듀얼 스트라이크. 이게, 이거, 이거 하나에, 어, 이게 이만 사천오백 원. 빨갛게 보이네. 이거 원래 주황색인데.
자, 여기 사이클론 쇼크, 빅샷, 빅샷, 매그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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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아크스트라이크, 팔코파이어, 스트롱암, 이거 좋죠, 이거. 저 이거 좋죠, 이거. 장전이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장전이 돼서, 이거, 돼서 뭐, 뭐, 이렇게 졸트 뭐, 다양한 것들. 관역 세트도 있네요. 파이어 스트라이크. 것도 있고, 이거, 몇 가지 블래스터 미션 완료. 수행 가능한 미션 블래스터 리틀레이터가 있는데 상당히 커요, 박스가. 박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 뭐 샀습니다. 저는 샀고 뭐 여기까지네요. 모듈러스도 뭐 여기까지네요. 오늘 너프건 여기까지고요. 오늘 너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빠바싱.